시편 백십구 편 사십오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구하고 말씀을 따라가는 발걸음이 자유롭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자유를 빼앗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자유롭습니다. 내 멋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면 자유로울 것 같지만 죄는 우리를 노예로 만들 뿐입니다. 시인은 왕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이 내게 생명이고 기쁨이고 자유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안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것을 지키는 데서 기쁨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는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말씀 안에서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시인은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매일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말씀 속에 흠뻑 젖어 살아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 내 삶을 자유하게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세상에 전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